안녕하세요. 오늘은 24년 9월 24일 아침긍정확언 85일차입니다. 병상에 있은 지는 32일차고요. 손이 너무 아파서 오늘은 깁스를 바꿨는데 뒤로 꽁꽁 재활을 했더니 너무 아픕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질문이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문장을 어디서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이 바뀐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이 문장의 출처를 검색해봤더니 앤서니 로빈스의 삶의 질문의 수준이 생각의 수준을 결정하고 생각의 수준이 삶의 수준을 결정한다 라는 문장이 있었고요. 제가 기억하는 문장과 가장 근접한 문장은 독서 천재가 된 홍 팀장의 질문의 수준이 내 인생을 결정한다가 있었습니다. 질문에 대해서 나누려고 했던 이유는 어제 퓨처셀프 미래가 되는 7단계 1단계인 현재 목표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설정한다 해서 미래의 나를 위해서 세 가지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질문들을 엄청 많이 나와서 아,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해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문장을 기억하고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을 달기 위해서 질문에 대해서 글을 썼더니 자연스럽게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벤저민 하디는 현재 목표와 명확한 구체적인 목표의 세 가지 다음 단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미래의 나 자신과 연결하라. 세 가지 우선순위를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설정하라. 그 세 가지를 12개월 안에 달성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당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우선순위는 무엇인가? 12개월 목표 안에 가장 우선적으로 달성해야 하는 과제는 무엇인가? 등의 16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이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해보고 미래의 나의 모습과 연결하는 그런 작업들을 앞으로 좀 해나갈까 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브루타라는 학습법을 통해서 질문을 하면서 성장하는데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노벨 평화상, 세계 경제 각계 주요 인사들을
내 모자 안 갖고 왔었나?
자리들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나와 연결하기 위한 이런 질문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니, 그 병실에서 로비에 가서 네,
앞으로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삶의 질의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원래 병실에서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나는 나의 사실을 진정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자. 1. 나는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2. 그러면 저절로 사람이 따라온다. 3. 자연스럽게 돈도 따라온다. 4. 매일 긍정과 루틴과 독서로 하루하루 역량을 쌓아가면서 역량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사람이다. 5. HR로서 늘 학습하며 교수자로서 늘 인사이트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2024년에 긍정적으로 완벽히 거듭난다. 난 2026년 7월 1일 이렇게 남자다. 난 2028년 3월 1일 좋은 아파트에 산다. 난 2034년 7월 24일 내 생일에 통장에 30억이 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 난 아침에 내 목표와 꿈을 기록하면서 어제보다 1mm 성장하는 사람이 되었다. 나는 오늘 하루 어떤 일을 있어도 평화를 유지하고 감사했습니다. 나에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행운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사람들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나에게 돈이 계속 끌어당겨졌습니다. 내 인생이 성장하고 성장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나는 끌어당김 법칙을 잘 알고 실행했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매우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는 오늘 하루 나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오늘 하루 남도 사랑하고
어, 여보세요? 어,
존중하고 배려하며
어, 어, 어,
남의 장점을 보고 사랑했습니다.
어, 그래, 알았어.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어,
오늘 하루 우리 혜민을 사랑했습니다.
어, 고맙다.
우리 다나를 사랑했습니다.
응.
우리 어머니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을 사랑했습니다. 우리 형님장을 사랑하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준섭을 사랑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쳐보았습니다. 내 삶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는 정말 나답게 살고 있는가? 이런 본질적인 질문들을 통해서 내 인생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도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